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부터 사도행전을 읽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쓴 성경입니다. 누가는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다녔던 사람, 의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누가는 두 권의 성경을 썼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입니다. 합쳐서 누가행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누가행전은 행전은 불특정 다수에게 쓴 책이 아닙니다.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데오빌로 각하에게 쓴 책입니다. 데오빌로 각하에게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행적을, 그리고 사도행전은 복음이 사도들을 통하여 땅끝까지 전해지는 과정을 알려주기 위해서 쓴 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책들을 성경이 되게 하셔서 오늘날 우리에게 읽게 해 주셨습니다. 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뒤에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셨다고 기록합니다. 이 사십 일은 두 가지 이유로 계셨던 기간입니다. 첫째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둘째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죽은 자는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상식입니다. 더군다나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간혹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사람도 신체가 심하게 훼손되었는데 아무런 치료도 받지 않았는데 그대로 장사 지냈는데 살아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주 확실하게 너무나 분명하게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살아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사실 믿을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에 제자들 가운데 누구도 예수님을 한 번 만나서 믿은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환상을 본 건 아닐까? 내가 너무나 보고 싶어서 착각한 것은 아닐까? 망상을 본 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죽은 사람을 봤다고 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헛것을 봤겠지, 환상을 봤겠지. 그러면서 뭐라고 할까요? 정신 차리라고 할 것입니다. 다 그럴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을 듣고 무슨 생각을 할까요? 맞아, 내가 잘못 생각한 거야. 내가 잘못 봤겠지. 그렇게 말하면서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계속해서 나타나셔서 증거하신 것입니다. 환상 아니다, 착각 아니다, 망상 아니다. 나는 진짜로 살아났다.
이렇게 너무나 분명하게 더 이상 의심할 수 없을 정도로 확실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알게 하신 뒤에 사 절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자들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이 부활을 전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부활이 있다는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 어디로 가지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천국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을, 이 부활의 복음을 언제부터 전합니까? 지금 당장일까요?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그때 전하는 것입니다. 그 전에는요, 기다리는 것입니다. 복음은 내 힘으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제자들이 질문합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다시 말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니 너희는 너희가 할 일을 해라. 너희가 할 일은 부활의 복음을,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승천하십니다. 성경은 어떻게 가르쳐 주시냐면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었다. 그러니까 구름을 타고 가신 것이 아니라 그냥 하늘에 오르시고 어느 순간 구름에 가려져 사라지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제 어디로 가셨습니까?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 항상 고백하듯이 하나님께로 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보좌 우편에 계신다는 것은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셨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시는 것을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러자 문득 이 자리에 처음 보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다 제자들이 있습니다. 제자들, 서로 얼굴을 알고 있는 사람들, 서로 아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제자들이 모르는 정보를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본 것처럼 하늘에 오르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다시 오실 것을 아는 사람들 누구입니까? 천사입니다. 제자들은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실 기독교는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의 상식과 맞지 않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상식으로 죽으면 어떻게 돼야 합니까? 죽으면 끝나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상식으로 하늘에 오르면 어디에 가야 합니까? 우주로 나가야 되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우주로 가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로 가셨습니다. 우리의 상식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수 있나요? 우리의 상식으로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 우리의 상식과는 너무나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결코 이야기라고 하지 않습니다. 결코 소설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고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기에 이 모든 것을 경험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믿음으로 이 모든 말씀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부활의 복음, 천국의 복음을 전하며 그날을 기다리면서 살아갑니다. 모든 성도는 이 기도를 합니다. 무엇인가요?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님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과 영생과 주님의 나라에서 사는 새로운 삶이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날을 기다립니다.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립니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살아갑니다. 주께서 하라 하신 일들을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잘 감당하면서 기다리길 원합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걱정도 눈물도 근심도 이별도 없는 주님의 나라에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